안녕하세요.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구독자 500명 감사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성원 덕분에 저희 채널 박정혁이 구독자 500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관리자 계정에 들어가서 보니까 지금 현재 594명까지 구독자가 늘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500 구독자 감사 인사 영상과 함께 여러분께 몇 가지 당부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일단 전에도 제가 그 채널 소개에 함께 제가 영상 찍었을 때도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희 채널의 그 취지는 단순히 대학원 진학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대학원 진학과 관련해서 저의 영상을 접하시고 또 이렇게 즐겨주시고 하시는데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은 대학원 진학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성공적으로 사회생활을 풀어나가고 또 여러분이 원하는 커리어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수단이고 방법일 뿐인 것이지 그것이 정답이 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저도 여러분에게 무조건 대학원을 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필요한 분들은 가셔야 되고요. 필요치 않은 분들은 과감하게 가지 않는 것도 중요한 것이 대학원 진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되었든 대학원 진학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상황과 그리고 여러분의 목표와 여러분의 전체적인 커리어를 다 감안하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당부 말씀 한 세 가지 정도 드릴 텐데요. 하나씩 좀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제 이 채널을 개설한 취지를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할까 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운 좋게도 좀 다양한 분야의 분들을 좀 많이 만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직장 생활도 한 8년 정도 했고 또 프리랜서로도 한 8년 정도 해서 토탈 한 16년 정도 다양한 분야의 분들을 만났고 사회생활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좀 도와드릴 수 있는 정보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노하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채널을 운영하게 된 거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회생활을 아무리 오래 하셨다고 하지만은 대부분의 분들은 자기가 경험하고 직접 일했던 하나나 두 가지 분야 정도에만 좀 정통하시고 또 잘 알지만 생각보다 다른 분야를 모르세요. 그런데 요즘은 사회가 빨리 바뀌고 또 한 사람이 평생 살면서 직업을 여러 가지를 갖게 되고 또 전직도 이직도 또 이렇게 자주 이루어지는 이런 현실에서 또 이렇게 다른 분야, 낯선 분야로 이렇게 옮겨 타는 것이 생각보다 이렇게 뭐 어려운 일은 아닌 거죠. 근데 물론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망설이고 좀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힘 닿는 데까지 좀 도와드릴까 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저희 채널은 영상 편집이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야말로 원테이크로 찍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NG도 되게 많이 나고 있고요. 그리고 똑같은 말도 여러 번 반복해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사실 자주 많이 올릴 수가 없었어요. 원테이크로 찍다 보니까 시간이나 장소의 제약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컨디션이나 상황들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영상이 완성이 되지 않는 좀 그런 좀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이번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12월, 1월, 2월까지 한 3개월 정도는 좀 여러분을 위해서 좀 영상을 더 자주 제작해서 좀 올릴까 계획 중입니다. 일단 이렇게 첫 번째 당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당부 말씀은요. 제가 영상 끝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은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답장을 드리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저에게 하루에도 많은 여러 명이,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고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십니다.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요. 대부분은 예의 있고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감사하게 연락을 잘 주시긴 하는데 가끔, 아주 가끔 무례하거나 좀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안 되었는데도 좀 이렇게 질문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좀 심한 분들은 막 새벽 5시에 카카오톡을 보내서 잠을 좀 깨게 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은 잠이 안 오니까 고민된다고 연락하신 분도 있고, 좀 다소 좀 무례하거나 좀 이렇게 예의가 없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제가 또 심사숙고해서 장문의 답장을 드렸는데 고맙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좀 그냥 이렇게 씹어버리는 분도 계셔갖고 사실 좀 속상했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예의를 갖춰서 또 저에게 또 간절함을 가지고 진심으로 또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러한 여러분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이해하고 또 도와드리고 싶어서 또 최대한 빠른 신속하게 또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대학원 진학 관련해 갖고는요, 여러분이 지원하시는 그 대학원에 연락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주고요. 또 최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전화로 문의하면은 많이 도와줍니다. 그쪽에서도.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이 검색도 해보시고 여러분이 지원하려는 그 대학원에 연락을 좀 취해보세요.
그리고 나서도 이해가 안 되면 저희 영상, 지금 한두 개가 아니죠. 지금 60개 정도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대학원 영상만 해도 10개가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올렸던 영상들도 다 한번 보시고 나서 그래도 이해가 안 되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면 그때 연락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영상 한 개 띡 보고 아, 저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좀 이러면은 제가 도와드려도 여러분이 그 정보나 노하우를 소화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충분히 알아보시고 찾아보는 것도 여러분이 대학원 입시를 치를 때도 도움이 되고, 또 그리고 여러분 대학원 진학하고 나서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당부 말씀 드릴까 합니다. 이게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어떤 분들께서는 좀 이번 기회에 저에게 좀 전체적인 커리어 상담이나 전반적으로 사회생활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한 중장기적인 그런 좀 커리어 상담, 그런 진로 상담을 받고 싶다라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께서는 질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심도 있는 질문을 좀 원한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유료로 좀 상담을 진행할까도 좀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한 것은요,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1대1로 스터디룸 같은 데서 만나서 저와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상담을 받으시고 나면은 여러분이 궁금한 부분들의 한 90% 이상은 해결이 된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사실 제가 전업으로 이 일을 하기 전부터도 상담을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상담을 해드렸던 경력은 지금 10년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도 상당히 많은 분들을 상담해 드렸고요. 근데 저와 2시간만 이야기를 나눠도 한 90% 이상은 해결이 된다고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유료로 진행한 이런 분께는 그 이후에 6개월 동안은 추가적인 비용 없이 최대한 제가 애프터 서비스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서울이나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1대1로 직접 만나서 하는 그런 유료 상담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가끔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저와 좀 상담을 이렇게 받고 싶거나 좀 심도 있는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전화로도 상담할 수 있는 서비스를 또 좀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이 지방에 사시는 분들, 수도권 이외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서는 저에게 유료로 전화로 상담을 해드리는데 1시간 정도 시간 동안 전화 상담을 해드릴까 합니다. 전화로는 그래도 한 직접 만나는 것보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7, 80% 정도는 여러분의 궁금증이나 고민들이 어느 정도 해결되는 것을 제가 경험적으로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전화로 좀 전화 상담을 좀 이용해 주시고, 서울이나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1대1로 만나는 그런 상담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유료 상담에 대해서는 궁금하시는 것 분이 계시거나 또 이런 걸 한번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저 영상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뭐 유료에 대한 얘기, 유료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지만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의 간단한 질문이나 여러분의 궁금한 부분들은요, 최대한 무료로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사실 저는 뭐 큰 기대를 안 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뭐 강사로도 한 8년 했기 때문에 컨텐츠도 많이 쌓여 있고, 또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정리해보고 싶었고, 또 이왕이면 유튜브를 통해서 좀 기존에 제가 알고 지냈던 분들, 저를 강의를 통해서 강연이나 강의를 통해서 만난 분들 말고도 좀 새로운 분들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운영하는 거고요. 또 그리고 상당히 저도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렇게 만나면서 또 저도 많이 배워갑니다. 최근에는요, 50대 초반의 여자분께서 전화를 해주셨는데, 그분은 다른 일을 하시다가 전직을 하셔갖고 현재는 경기도 모 지역에서 사업자도 내시고 또 이렇게 사업을 하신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분야에서 이제 자기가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대학원 진학에 대해서 이렇게 연락을 주셔갖고 전화통화까지 했던 적도 있고, 또 다른 50대 중반의 여자분께서는 이제 부동산 관련한 일을 준비하신다고 이렇게 연락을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어쨌든 저보다 인생 선배, 사회 선배 분들까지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는 다 여러분과 그런 이 유튜브 그리고 이 채널 박정혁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쨌든 영상 자주 올릴 거고요. 뭐 제가 뭐 1일 1영상까지는 사실 약속을 못 드리겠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2개 이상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항상 여러분과 소통하고, 단순히 댓글로서가 아니라 카카오톡으로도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좀 신개념의 유튜버, 그리고 여러분과 더 가까이 있는 유튜버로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